5분 전, 5분 전에 나왔어. 5분 전에 일어났어. 5분 전.
그러셨어요? 아, 진짜.
정확히.
안녕하세요. 어제 행사하고 오늘 제가 늦잠을 자가지고 오늘 아침 10시까지 와야 되는데 제가 10시 3분에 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상인들을 위한 또 원주 좋은 변화연구회에서 협약식이 있습니다. 원주시 전체를 저희가 다 돌면서 이렇게 협약식을 맺습니다. 오늘은 위원님들과 또 이렇게 협약식에서 왔습니다.
아니요, 다른 분.
네, 어제는 실방하다가 <laughs> 제가 아우 영주님 반갑습니다. 어제 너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방송하다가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제가 노래할 차례에 배터리가 나갔대요. 그래서 저는 순서를 기다리고 있었고 우리 여기 좋은변화연구회 회장님 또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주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날씨도 좋고 예, 원주 좋은 변화를 위해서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주님 사랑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오늘 또 이렇게 협약식에서 왔어요. 오늘은 배터리 이렇게 충전 가득 해갖고 왔는데요. 예, 어제 배터리가 나가서 우리가 늦어가지고 다들 어제 다 늦게까지 행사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 지금 안정민 위원님 우리 능이능이 백수 와서 오늘 합니다. 하고 나서 식사할 거예요. 저 엉망입니다. 오늘 자다가 늦잠 잤어요.
네, 제가 잡아드릴까요?
아니요, 늦잠 잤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얼굴도 퉁퉁 붓고 어제 아침에 2시간 자고 서울 라디오 방송 갔다가 도착하니까 한 4시 반 됐더라고요. 5시부터 식이 시작이었는데 아무튼 행사 잘 마쳤어요. 마쳤고 들어오자마자 그냥 기절하고 아침에 늦잠을 잤습니다. 예, 그래서 실방을 제가 이렇게 켰어요. 아휴, 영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시작할 거예요. 이렇게. 예. 우리 안정민 의원님이고요. 원주시를 위해서 노력 많이 하신 안정민 의원님입니다. 아, 영주님. <laughs> 예쁘죠? <laughs> 예쁘시죠? <laughs> 또 이수근 의원님.
네, 사랑합니다.
예, <laughs> 늘 함께 하시는 분 사랑합니다. 신재섭 의원님.
복희, 복희, 복희.
아니요, 복귀하지 말고 여기 우리 여기 이제 여기 오셨으니까 여기 좋은 변화 연구회 또 이렇게 상인회. 아우, <laughs>
홍보해야 되는
안녕하세요.
제가 예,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소개. 본인 소개.
예, 우리 오락상인의 초대회장 맡은 이창희 하루비어 운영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우리 지역구 의원님 나능이 좀 선전해 주세요.
나능이 능이버섯 지역.
능이버섯.
아, 안 드셔봤으면 말을 마세요.
아.
끝내줍니다.
아, 맞아. 아, 진짜.
<laughs> 우리 위원님, 상인의 우리 여기 원주 소상공인 살리기 또 이렇게 운동하고 계십니다.
네.
이렇게 좋은 분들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장구동 나능이 능이버섯 백숙 최고입니다. 원주의 맛집입니다.
<laughs> 아, 네, 오시면.
많이 많이 오세요. 전국에 계신 가수분들 많이 많이 오세요.
네, 네, 아, 이렇게 홍보까지 해주십니다. 우리 정주환 위원장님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유우산 화이팅.
소개도 한번 해주시고요.
저요? 저는 저죠. <laughs>
<laughs>
이렇게 생긴 사람입니다.
멋지신 분이에요.
멋지십니다.
우리 인사 한번 어제도 뵀죠? 여기 인사 한번. 우리 항상 귀염둥이.
반갑습니다. 공유우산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예.
문인협회 회장님 해야지.
신앙송 너무 멋지게 하시는 분입니다.
저거 하는 거 뭐 네, 알겠습니다.
홍의원이. 예. 회장님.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오늘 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잠깐만 이쪽에서
저거 문인협회 뭐 한다고 얘기하니 전국 방송이야 저거.
그냥 사진만 찍어.
전국으로 나가니까 문인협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한 1분 정도 있다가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말순님. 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제도 함께 했습니다. 아, 영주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예, 늘 좋은 일 하시는 분들이고요.
반갑습니다.
또 김성령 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다문화 소개 한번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왜 또 소개하라고?
중국어로.
아, 저는 그런 거는 못해요.
중국어로. <laughs> 항상 부끄러움을 많이 타.
화잉 화잉.
<laughs> 아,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협약식을 할 겁니다. 좀 봐주세요.
뭐 우리 그 전에 엄마 아버지 먼저 보관하셔야 된다고 계속 그러니까.
아, 저 싫어하는 이거 어제 그저께 봤어요. 네? 그냥 이게 더 좋더라고요. 아, 제가 하는 데서.
그래가지고 나는 운전 안 하시니까
아니 TBC 안 맞아 여기가.
자기 시간이 쓰이는 자기
아니 내가 여기를 찍고 왔는데 딴 데가 나와 왜?
어디 가서 뭐 하는 지난번에 공항에 편안해서 오래시키까지 걸어가서
내 맘대로 옮기 맞는 거잖아. 자기가 내 맘대로 만나는지 내 맘대로 옮기고 맞는 거야.
카메라가 저기 있고 저쪽 그냥 앉았다고 그랬나?
그래갖고 아니
<laughs> 되게 무서운데 나 카메라 무서운데.
저 운전자인데 그래가지고 마음대로 움직이니까 다
카메라 꺼.
어디가 뭐 말을 못해. 그래서 어떻게
아, 그냥 저쪽 보시면 돼요. 우리 이거 실방하는 거라서.
지진한테 못 보낸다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떻게
저희가 이렇게 어제 또 행사 마치고 오늘 또 이렇게 협약식이 있어서 왔습니다. 제가 자꾸 이거 실방을 이제 요즘 자꾸 하고 있습니다. 항상 부족하지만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내년 잘못하면 하다 보니 제가
진행행위래요?
만드는 건 어쩔 수 없고 되는 거를 잘 좀 해보라 부탁드려요.
회장님은 아주 오늘 와서 기광해.
그건 말 잘못한 것 같은 뉘앙스가
네. 나한테 얘기했는데 왜
그건 아니지.
너무
경찰에서는 50일이면 40일, 40주년은 피해자.
잠시 후 국민협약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안전위원회 안 오셔서 그림이 안 나와요.
지금부터 간판설치 오락상인회와 원주좋은변화연구회 국민협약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라고 지금 누가 잘못했다고 생각해요.
아, 근데 그 안전위원회 경찰서에 없었으니까 국민의례.
국민회례를 있겠습니다. 국민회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앞쪽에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도쿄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자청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을 위해 순국하신 선열과 소상공인 발전을 위해 헌신하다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당간택지 오락상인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간택지 오락상인회는 2021년 올해 당간택지 상인 20여 분이 자발적으로 모여 상권 보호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앞장서고자 상인회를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조속한 시일 내 총회를 열고 정식 등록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상인회 이름에는 오락이라는 단어를 선택한 이유는 오감 만족, 5가지 즐거움, 오라는 의미 등을 내포하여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의 응원과 참여를 기대하며 당간택지 오락상인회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이어서 원주 좋은 변화 연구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주 좋은 변화 연구회는 이름 그대로 원주의 좋은 변화를 위해 2020년 8월 뜻있는 분들이 모여 만든 비영리 단체입니다. 현재 당나귀 소통발전위원회를 비롯하여 17개 위원회를 구성, 공유우산 캠페인, 각종 시민 계몽 캠페인, 소상공인 경제 활성화를 위한 각종 협업사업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협약식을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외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원주 좋은 변화 연구회 강길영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서가원 사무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당나귀 소통발전위원회 신재섭 위원장님 해주셨습니다. 민간 거버넌스 발전위원회 이수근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당구발전위원회 안정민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창작문화발전위원회 홍현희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문화예술발전위원회 연동현 위원장님과 가수 복희 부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노동자 권익발전위원회 정주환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생태환경발전위원회 임월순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독서문화발전위원회 김송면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도심녹화발전위원회 최정둘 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방간택지 오락상인회에서는 좀 바쁘신 관계로 많이 참석을 못하셨어요. 그래서 우선 방간택지 오락상인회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방간택지 오락상인회 사무국장 저입니다. 다음으로 방간택지 오락상인회 이창희 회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이창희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잠깐 벗겠습니다.
네.
얼굴 좀 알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참 이렇게 귀한 시간 또 내주셔서 우리 심재덕 의장님, 이수근 의원님, 안정민 위원장님 이하 모든 이렇게 참석해 주신 귀한 귀빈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뭐 이제 작게 시작하는 겁니다. 작게 시작하지만 끝은 진짜 힘이 창대할 수 있는 그런 상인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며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협조 부탁드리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원주좋은변화연구회 안정민 단구발전위원장님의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안정민 위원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안정민 의원입니다. 아, 나 갑자기 눈물. 울지 마셔.
울지 마.
울지 마. 울긴 왜 울어?
울지 마세요.
소주 한잔 갖다 주세요.
왜 울어 근데? 감격해서 우셔.
감동해서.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아요.
회장님이 먼저 하시고 박수 하실까?
힘드신 일이 있으셨답니다.
<clears throat> 어떤 감사의 말로도 우리 강원장님하고 서강원 우리 연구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다 표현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미치지 않고서는 이러실 수가 있겠어요. 미친 사람들 같아. 정말 정말 이상한 분들이시죠. 네, 그래서 우리 두 분이 하시는 이런 좋은 변화 연구회의 이런 정말 이런 말도 안 되는 좋은 기운들은 원주시에 정말 큰 변화와 또 사랑의 바람을 몰고 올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여기 오시는 위원장님들은 또 왜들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귀한 시간들을 내셔서 이 변화와 그 사랑에 동참해 주시는 그 하나하나의 발길과 손길들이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 단구동까지 이렇게 귀한 걸음 하셨는데 저희가 어떻게 이 변화를 해나가고 함께 해나갈지에 대한 고민은 점점 더 하면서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강 원장님하고 서강원 이사님 준비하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도 우리 단구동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태석 의원님, <clears throat> 이수근 의원님도 바쁜 의정활동 속에 이렇게 또 오전에 시간 내시기가 쉽지 않으셨을 텐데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제가 살면서 이 은혜를 다 갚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원주시 좋은변화연구회 민간 거버넌스 발전위원회 이수근 위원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이수근 위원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식사를 예정에 미리 말씀 안 드리고.
이거 제가 한 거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신성희 의장님도 계시고 한데 이거 나이도 아니고 또 뭡니까?
예. 미모입니다, 미모.
<laughs> 아, 그래요? 예. 저도 이제 이런저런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시간을 내달라면 상당히 어려운데 돈을 달라면 사람이 빌렸다 됐거든요. 그만큼 시간이 상당히 내기가 어려운 거예요. 저는 우리 회장님들한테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는 게 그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아침 일찍 그것도 주말에 가족들과 보내야 하는 시간에 이 자리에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우리 안정민 의원님이 울컥한 거는 너무 감사의 소리가 있을 거예요. 아마 이 눈물이 이 단구동에 우리 여기 나눔 일을 시작으로 해갖고 정말로 내노라 하는 그런 이제 발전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 회장님 역시 또 상당히 또 큰 기대감을 가지고 준비를 하시고 하니까 기대한 만큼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모든 게 이루어진다 그러잖아요. 긍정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시작을 한다면 이 모든 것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여기 오신 우리 회장님들이 그냥 가시지 않을 겁니다. 가서 입소문 하나하나 내시면 반드시 우리 단구동은 다시금 꺼진 불이 켜지는 활기 넘치는 그런 단구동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준비해 주신 우리 좋은변화연구회 감사드리고요. 함께해 주신 우리 위원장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원주 좋은변화연구회 당간택지 발전위원회 심재섭 위원장님도 축사가 있겠습니다. 위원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저 누군지 아시죠? 네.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양회 주요 협력 내용 및 진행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1년 2월 17일 상의회 설립 안건으로 원주 좋은변화연구회 안정민 당구발전위원장님 주관으로 하루비어에서 이창일 회장님과 원주 좋은변화연구회 강길영 회장님, 이용국 홍보마케팅위원장님, 서강원 사무총장님과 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2021년 3월 6일 영수증을 활용한 상가 활성화 이벤트인 단택 역매선 이벤트 관련하여 라미니 능이버섯백숙 당구점에서 1차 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2021년 3월 7일 원주 좋은변화연구회로부터 상회 설립 관련 서류를 수령하였습니다. 2021년 4월 7일 단택 역매선 이벤트 관련 2차 회의를 하루회에서 진행하였습니다. 2021년 4월 8일, 9일 단택 역매선 이벤트 2차 회의를 기반으로 응모함 및 홍보 물품 준비를 진행하였습니다. 2021년 4월 9일 단택 역매선 참여 업체 및 기부 물품 협의를 시작하였습니다. 하루비어 프라이드 치킨 3마리, 라미니 능이버섯 백숙 대게탕 2마리, 강어 2마리, 회사와 광어 한 접시 3개, 한우 한마당 삼겹살 1인분 5개 등을 선물로 기부해 주셨습니다. 2021년 4월 24일 오늘 당간택지 오락상인회와 원주 좋은변화연구회가 소상공인 발전을 위한 시작에 앞서 협약식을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으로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단택 역매선 이벤트에 대해 간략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단택 역매선은 당간택지 상가 영수증에 응원의 메시지를 적어서 주시면 선물 드립니다라는 메시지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문구입니다. 코로나19로 지친 원주시민과 상인들 스스로를 위로하고 힘을 내기 위해 단택 역매선 응원 메시지 이벤트를 근로자의 날, 노동절인 5월 1일부터 진행하고자 합니다. 본 이벤트는 당간택지 상가 중 참여업체에서 받으신 영수증에 응원의 메시지와 연락처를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상인들이 십시일반 받은 따뜻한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참여 방법은 본 이벤트에서 참여업체에서 발부한 영수증에 응원 메시지와 연락처를 적어 지정된 은망에 넣고 매월 초 추첨을 통해 참여 상가로부터 기부받은 상품을 지급해드립니다. 다음으로 협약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가택시 오락상인회 이창희 회장님과 원주 좋은변화연구회 안정민 당발전위원장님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창희 회장, 잠시만요. 이창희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죠.
어우, 멋있습니다.
모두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바꾸고 빨리 가서 바로
바꾸셔가지고.
그 바꾸셔서 빨리 한번 처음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들고 일어나서 네, 바로 한번 보여주시고, 네, 들고 다시 사진 찍으시면 됩니다. 앞에 보고 여기 보세요. 네, 됐습니다. 하나씩 챙기시면 되고. 네.
잠시만요.
회장님 어저께 그 안전위 의원님 상을 하나 받으셔야 되는데 그 시간이 안 돼가지고 오늘 저 연동연 위원장님께서 그 잠깐 그 수여식 상하고 다시 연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 나와서 예, 안전위 의원님 나오시고 전 회장님도 나오시고.
예,
어우.
한 번 더 울어야 되겠네.
감사패. 위 사람은 감사패. 원주시 의원 안정민. 위 사람은 대한민국 문화예술인의 적극적 활동 및 자긍심 고취와 지역문화 예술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2021년 4월 23일 종합문화예성, 예, 종합문예유성, 대한민국 대중가수 총연합회 회장 연동연, 글로벌대학 대학원 이사장 총장 황유성.
와.
아유, 오늘 감독 다 하실라고.
아니 좀 우리 울어야지 안
누가 관람자시네.
오늘 안 의원님 아니네. 생일이야?
이것으로써 단가특치 오락상회와 원주좋은변화연구회 동기임 협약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 촬영을 위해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념 촬영은 그 입구에 보시면은 그 현수막 뒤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협약식 마치고 기념 촬영 이제 하러 가요.
우리 안정면 의원 협약식은 내일 한 번씩.
하임님 반갑습니다.
자, 운동을 하시면 점심을 맛있게 드실 것 같아서 네, 앞으로 쭉. 네. 안녕하세요.
강남일 위원장님도
예, 이쪽 보시면 된다. 네. 아니, 괜찮습니다.
구두를 벗을까요?
아니, 괜찮습니다. 딱 좋습니다.
어서 오세요. 우리 복희 가수님.
아, 네.
아, 촬영하시느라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네, 여기 보시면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둘, 셋. 하트 하나씩 해주시고요. 하나, 둘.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제 들어가시죠. 네. 또 장사도 준비하시게 되니까. 예, 카메라 뒤에 있어주세요.
노인대학에서
예, 알겠습니다.
어디 가세요? 나 저기 노인대학 11시. 고생하셨어요. 예, 남부시장. 예, 남부시장. 안 오시네. 예, 거기 아니 거기 세면
자기네도 올리면 되지.
나도 어저께 열무장 줬어.
샘내는 사람들이 많아서 안 돼요.
어제 열무.